나는야 도넛, 아니 댄스어터! 요즘 춤에 푹 빠졌지? 둠칫 두둠칫 열심히 춤을 춰서 다이어트에 성공하겠어. 오늘 나의 무대는 바로 이곳.
그분은 춤에 대한 열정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존재감이 길가에 서 있는 나무의 정도나 될까?
어? 뭐야? 어쩐지 숨이 차더라니? 춤을 너무 열심히 췄나? 어, 어휴, 뭐야? 얼굴에 반점도 나고. 아, 왜 이렇게 가렵지? 아우.
아니, 일주어터님 괜찮으세요?
<laughs> 누구세요?
아니, 갑자기 어디 불편하신 것 같아서 이렇게 왔는데요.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저쪽으로 한번 가시죠.
뭘, 어, 저, 아, 저 연애가 하시는 거 아니죠?
아, 네네.
아니, 저 춤춰야 돼요.
아닙니다. 절대.
아니.
아니요. 좀 괜찮으세요?
아유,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저는.
<laughs> 제가 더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예. 아, 왜요?
누구세요?
아, 저는요, 충성 방역지구대장입니다.
<laughs>
저희 본사는 방역지구대고요. 저는 경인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역 선생님이시면 왜 나오신 거지? 아마 춤추다가 힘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아 그런 것 같지는 않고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오, 바로 이 녀석이구만. 아, 이게 바로 진드기인데.
선생님, 그러면 제가 춤 때문에 막 구역감이 올라오고 간지러웠던 게 아니고 진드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아, 그러면요. 진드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저 춤추는 거 보셨어요?
아주 좋았어요. 생전에 처음 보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춤이라는 자체는 여러 가지 신체적인 조건과 어울려지는 것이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데, 그렇지 않아도 그렇지 않아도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날씬스러우시고 너무나 보기 좋아서 저는 오늘 큰 행복감을 느꼈어요.
네네.
<laughs> 핫, 핫, 핫.
핫, 핫. <laughs> 선생님, 저는 잘 모르지만 이런 진드기 같은 친구들은 높은 산 속에 살지 않나요? 저는 오늘 이렇게 허허벌판인 공원에 있었는데 공원에도 있는 거예요?
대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산이나 숲속에 많이 사는 건 사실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런 공원이나 풀밭 이런 데 살지 않는다고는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어. 아.
그 여러 가지 동물들의 기생을 하면서 이 살아간 놈들이기 때문에 들쥐에서 가장 많이 기생을 하거든요.
아.
들쥐가 살 수 있는 환경이라면은 진드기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진드기가 뭐 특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오십육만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뭐 그래서 진드기도 날 알아보고 혹시 물었나 해가지고.
네. 오십육만 명이라는 걸 인지할 수 없어요. 그래서 사람을 가리지 않아요, 이 진드기는.
<laughs> 아, 그렇겠죠. 아, 그렇구나.
그런데 이 진드기가 엄청나게 무서운 질병을 일으켜요.
아.
그 중에 대표적인 질병이 쯔쯔가무시병이라고 하는 건데요.
어, 이거 들어본 것 같아요.
안에 털 진드기에 물리면은 사람에게 감염성 질환이 발생을 해요.
급성 발열성 질환이라고도 해요.
급성 발열성 질환이요?
예, 조금 어렵다고 볼 수가 있죠.
네네. 제가 쯔쯔가무시에 대해서 이름은 정말 많이 들어봤거든요. 근데 증세가 어떤 증세가 있을까요?
감기로 오해할 수 있는 감기 증상이 일어나요. 초기에 적절하게 진료만 하면 한 일주일 안에 호전되는, 그렇기도 하지만은 그러한 시기를 놓치게 되면 심해지면은 합병증이 일어나요. 뇌수막염, 난청, 이명, 패혈 쇼크, 또 심부전, 호흡부전 이런 것도 일어나서 결국에 사망에 이르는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 아 따가워하면서 무심코 떼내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에요.
어.
이빨이나 머리가 피부에 그대로 남아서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손으로는 안 되니까 바로 이런 핀셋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핀셋을. 그럼 이 핀셋으로
어머, 깜짝이야. 공기 중에서 핀셋이 나왔잖아. 매직건.
마술사하기도 합니다.
아, 정말.
꽃기호 박사 치면 제가 나옵니다.
꽃기호 박스.
<laughs> 그럼 이제 핀셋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떼면 딱 되는 거예요.
네. 아, 반시계 방향을 기억해야겠네요.
아, 네네네네.
왜 반시계 방향이에요, 선생님?
진드기의 이빨 형태가 톱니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반시계 방향으로 하면 된다.
근데 선생님은 마술 박사시니까 핀셋을 마술로 이렇게 나오실 수 있는데 핀셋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옷에 올을 풀어요. 올을 풀어서 거기서 실을 확보한 다음에 바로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어, 그럼 실로는 어떻게 해요, 선생님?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예, 진드기를 집어넣고 더 탄탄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시계의 반대 방향을 이렇게 떼, 떼면 이렇게 됩니다.
어, 신기하다.
네, 이런 방.
아, 이것도 시계 반대 방향이구나.
아, 그렇죠. 시계 반대 방향.
근데 실도 없고 오늘 뭔가 자연을 느끼고 싶어서 옷을 안 입었어. <laughs>
다 옷을 안 입었어요. <laughs> 그렇죠, 있나? 그런데요?
머리카락으로 해도 되나요? 아, 진짜로?
빙고. 아, 머리칼도 가능합니다. 머리카락도.
머리카락으로도 이렇게 매듭해가지고 하면 되겠네.
아, 네, 그렇죠. 매듭만 지을 수 있으면 가능한데 약간 미끄럽기 때문에.
어, 선생님 그러면은 탈모야.
그래서, 네. 응?
<laughs> 그날은 뭔가 자연을 느끼고 싶어서 옷도 싹 벗고 시원해.
예, 예, 예.
그럼 어떡해요?
아, 그런 걸 보통 사람들은 이상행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상행동을 했을 때는 가야 할 곳이 또 한 군데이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한번 웃어보자고 하신 얘기죠?
네, 그럼요.
아, 네, 네, 네.
<laughs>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핀셋이랑 실을 이용해서 진드기를 떼냈으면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로 병원에 지참해서 가져가야 돼요. 진드기가 어떤 병원균을 가지고 있는지 검사를 해봐야 되거든요.
아, 이미 물렸으니까 이 진드기가 어떤 균을 갖고 있는지 알아봐야 되는구나.
네. 아, 네, 네, 네. 네. 그렇죠. 가까운 의료기관을 찾아서 제거를 한 후 치료를 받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 사실 안 물리는 게 제일 좋잖아요, 선생님.
아, 그러면요.
어떻게 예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그렇죠. 야외에서 활동할 때는 짧은 옷보다는 좀 더 긴 팔, 긴 옷을 입는 게 좋고요.
아,
해충 기피제라는 게 있어요. 그걸 온몸에 뿌리고 가면은 예방에 큰 도움이 되죠.
음, 네네. 아, 저처럼 목소리가 큰 사람은 해충 오지 말라고 진드기 오지 마!
네.
오지 마! 오지 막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가도 되나요?
그 진드기하고 이제 어젯밤에 서로 이제 통화를 했는데 자기들은 들을 수 없어서 통화를 못 한다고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방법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방법이다.
아, 못 듣는 친구들이구나. 아, 그럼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긴팔, 긴 바지, 긴 신발, 해충 기피제.
아, 못 듣는 친구들이. 아, 네. 어, 예.
네. <laughs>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에도 보면은 돗자리를 많이 깔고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데 집에 가자마자 깨끗하게 세척을 한 다음에 햇볕에 말려야 돼요.
네. 네네네, 맞아요. 음.
몸을 깨끗이 씻지 않으면은 또 예방을 할 수가 없어요. 몸을 항상 깨끗이 씻는 것도 기본적인 예방법이 됩니다.
어, 선생님 오늘 샤워하셨어요?
머리만 못 깎았어요. 좀 더 젊어졌어야 할 텐데.
너무 멋쟁이세요, 선생님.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선생님, 그래서 제가 어떤 병명인 건가요?
제가 그 진드기를 의료기관에 보내서 검사를 이미 받아서 의뢰서를 또 받았어요.
언제 보내셨어요?
매직, 마술사니까.
맞... 어쩐지 아까 올빼미 한 마리가 날아가더라고.
그렇죠. 올빼미처럼 쫙 날아갔죠. 이렇게 해서. 네. 아마 일주 어터님께서 왜 이렇게 몸이 괴로운지 또는 고통이 있는지 속도 울렁거리는지 그게 다 여기 적혀 있어요.
아, 그럼 여기 치료 방법도 있나요?
네, 그러니까 네, 그렇죠. 예, 보시면 될 거예요.
아, 아, 네네.
저는 또 다른 곳에 가서 이 야생 진드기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되니까 저는 여기서 그냥 가겠습니다.
아, 반가웠어요.
반가웠어요. 네, 안녕. <laughs>
아니, 올빼미가 언제 왔다 갔대? 진단서, 일주어터, 과식 진드기에 물림? <laughs> 과도한 에너지원 저장으로 인한 발열? <laughs> 담당 의사 소견, 생존 수첩을 쓰시오. 선생님 혹시 바쁘세요? 제가 진드기에 물렸어요.
진드기요?
네, 과식 진드기에 물렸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식사하고 계신데 과식 진드기 혹시 물려보셨나요? 아니요. <laughs> 방송국 놈들이 있다고 해. 오늘은 좋은 날이다. 새 친구가 생겼기 때문이지. 오늘 전문가 선생님을 보고 많이 깨달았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진드기에 대해 조금이나마 아시고 예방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
샤워 세 번 하시면 됩니다. <laughs> 두 번 안 돼요. <laughs>
뭐 인생 뭐 있어요? 진드기 안 물리면 되지.
그니까요. 샤워 세 번 하고. 반시계 방향.
일주어터와 함께 알아보는 가을철 야생 진드기 감염병 예방 방법. 첫 번째, 야외 활동을 할 때는 긴 옷을 입어 진드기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세요. 두 번째, 벌초와 등산 같은 활동을 할 때는 해충 기피제를 뿌려 미리 대비하고 야생동물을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야외에서 사용한 돗자리는 깨끗하게 세척하고 햇볕에 말려 소독해주세요. 네 번째, 입었던 옷은 바로 세탁하고 몸은 꼼꼼하게 씻어내세요.
야생 진드기 감염병 예방법을 숙지하여 안전하게 가을을 즐기세요.